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대전전시장의 세일즈 컨설턴트 오현진 대리입니다. 오늘은 BMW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530e 차량에 대해 간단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BMW 530e 모델 제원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합산 출력은 252마력이며 배터리 총 용량은 12.0kW, 가속력은 제로백 기준 6.1초입니다. 최고 속도는 235km이며 전기 모드 최고 속도는 140km입니다. 전기 주행 가능 거리는 39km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연비는 16.7km입니다. 530e 모델은 완속 충전기를 사용하며 완속 충전기 사용 시 1회 충전 시간은 약 3시간에서 3시간 30분가량 소요가 됩니다. 530e 모델의 트렁크 최대 공간은 410리터이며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또 따로 들어가 있어서 덮개를 내리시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왼쪽에는 비상용 충전기가 포함이 되어 있고 비상용 충전기의 1회 충전 시간은 약 5시간입니다. 비상용 충전기를 사용할 시에는 멀티탭이나 리드선을 이용을 하시면 안되고 콘센트에 바로 꽂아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530e 럭셔리 모델은 530i 럭셔리 모델과 다르게 가죽이 다코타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530e 모델 같은 경우는 BMW 다른 차량들과 다르게 주유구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이 주유구 버튼을 누르시면 계기판에 연료탱크 준비 상태를 갖추는 중이라고 표시가 되고 이후에는 주유할 수 있다는 멘트가 따로 표시가 됩니다. 지금까지 BMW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530e 차량에 대해서 간단히 안내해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BMW 대전전시장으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저는 BMW 코오롱모터스 세일즈 컨설턴트 오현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